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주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전체적인 시황을 또 한번 살펴보고요. 2차 전지 관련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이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시장은요, 3082포인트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 간밤에 뉴욕 증시가 어느 정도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였습니다만 우리나라 시장은 다시 한번 또 반등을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제 좁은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렇게 지금 고점에서 좁은 박스권을 형성하는 가장 큰 이유는 지금 유동성 장세죠. 지금 저금리의 어떤 양적 완화, 경기부양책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시중에 굉장히 이제 자금이 많은 상태입니다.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 주식이 이제 하락하기가 사실상 쉽지 않죠. 왜냐하면 주식이 하락하면 아무래도 또 주식을 계속해서 매수하려는 매수 자금이 되게 많습니다. 그렇지만 또 이제 주가가 또 추가로 막 공격적으로 상승하기에는 미국의 금리 인상이라든지 아니면 인플레이션 우려라든지 뭐 이것저것 뭐 버블에 대한 어떤 이제 경계가 굉장히 짙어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당분간은 지금 시장이 굉장히 이제 관망세기 때문에 고점에서 계속해서 박스권을 형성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러한 상황에서 매매가 잦아지면 사실은 손실이 굉장히 누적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니까 원치 않고 도저히 예상하지 않았던 그러한 손실이 누적이 되면 아무래도 이제 좀 더 이제 투자를 할 때 어느 정도 이제 타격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주식이 이제 크게 흔들리고 할 때 어떤 투자의 어떤 기준을 잡아서 뭔가 이제 원칙 있게 매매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방송에 늘 전체적인 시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유동성 장세가 지속되고 있다. 긍정적인 시장의 관점을 유지하는 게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은 기본적으로 이제 하방으로, 그러니까 너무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지금 저금리 상황이고, 그리고 미국 중앙은행에서 계속해서 앞으로의 저금리 기조는 변하지 않을 거라고 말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무리하게 어떤 뭐 하락에 대한 두려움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이제 너무 커지면 아무래도 또 투자에 어느 정도 지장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흔들리는 장세에서는요, 조금 더 우리가 어떤 여유와 인내심을 갖고 조금 더 지그시 투자할 수 있으면 훨씬 더 나중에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뭐 결국은 이제 관망세죠. 다들 이제 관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관망세는 결국은 언제 끝날 것이냐라고 하면 결국은 이런 거죠. 지금 이제 작년은 이제 이미 끝났고 올해 같은 경우에 3월 달이 되면 실적 발표를 이제 하기 시작하죠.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부터 이제 실적 발표를 하기 시작하는데요. 실제로 이제 3분기 어느 정도 실적이 확인되고 나서야 어떤 주가가 조금 더 이제 뭐 변동성이 어느 정도 더 크게 이제 한쪽으로 방향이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당분간 이러한 관망세는 어느 정도 지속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한번 저희가 뭐 2차 지금 전지, 2차 전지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2차 전지에 관심이 다들 많으신 것 같아서요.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2차 전지에 대해서 그 과거에서는 사실은 좀 굉장히 좀 호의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최근에는 뭐 잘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뭐 방송에서 굳이 뭐 많은 분들이 투자하고 계신 종목에 제가 뭐 좋다 안 좋다 이렇게 괜히 말씀을 드리면 혹시나 어떤 분들은 또 기분이 안 좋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웬만하면 여러분 저는 방송하면 좀 좋은 얘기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늘 이제 삼성전자를 말씀드렸죠. 삼성전자는 계속 사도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투자가 굉장히 이제 많이 상승을 했죠. 이제 우리가 이제 팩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팩트를 우리가 살펴봤을 때 2차 전지는 굉장히 많이 급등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무엇을 보고 급등을 했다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냐면 기본적으로 테슬라죠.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기차와 2차 전지 관련주들을 굉장히 이제 1등 주식이죠. 이 테슬라가 급등을 하면서 전 세계의 전기차 관련, 2차 전지 관련주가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워낙에 뭐 테슬라가 급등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그러한 동종업계 산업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문제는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에 최근 흐름을 보면 이제 폭풍 같은 뭐 상승을 어느 정도 이제 약간 마무리해가면서 이제 관망세가 짙어지면서 점점점 이제 모두가 투자자들이 지켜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뭐 워낙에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뭐 여러분 이제 차트만 보셔도 알겠지만 지금 뭐 최근 뭐 1년 만에 거의 뭐 주가 상승률이 엄청납니다. 최근 뭐 100달러부터 거의 시작해서 850달러까지 상승을 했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거의 뭐 수익률이 8000% 가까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앨런 머스크 회장님의 그 모험심과 도전 정신을 굉장히 존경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우리가 숫자만 봤을 때 어떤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뭐 앨런 머스크 회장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다양한 이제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으시죠. 스페이스X라든지 뭐 테슬라도 한 분야고요. 뭐 다양한 사업을 하고 계시는데 그 중에 이제 테슬라의 어떤 주가가 상장이 돼 있어서 굉장히 이제 폭풍같이 상승하고 있는 상황인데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성장 가능성, 우리가 이제 전기차 관련주라든지 2차 부품, 2차 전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제 성장성이 있고 전 세계 지금 10억대 정도의 차량이 있는데요. 이 모든 내연기관 차량이 앞으로 전부 다 이제 교체가 돼야 되는 상황이죠. 점진적으로 다 교체가 돼야 되죠. 왜냐하면 이제 환경 문제가 심각해지고 또 이제 워낙에 또 우리가 환경 자체가 더 깨끗하면 좋으니까 나쁠 게 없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뭐 전기 자동차라든지 수소차로 전부 다 점점점 이제 변환이 되는 것이 너무나 이제 자연스러운 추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럼 이 전부 다 이 모든 이 자동차가 점점점 변해지기 위해서는 이러한 관련 산업이 계속 이슈화될 수밖에 없고 새로운 신기술을 보일 수밖에 없는 거죠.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꼭 2차 전지와 그 다음에 뭐 전기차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제 자율주행에서도 굉장히 두각을 드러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주가 자체의 전망은 굉장히 긍정적이지만 문제는 이런 거죠. 우리가 이제 기대심으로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는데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여러분. 테슬라 같은 경우에 지금 조정을 받았다고 해도 지금 시가총액이 지금 한 730조 정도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제 숫자만 봤을 때는 작년에 매출이 한 3조가 나왔고요. 작년에 영업이익이 1조 정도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PER라고 하죠. PER. 시가총액 대비 당기 순이익률로 봤을 때는 PER가 거의 1000배 수준입니다. 물론 작년 기준입니다, 여러분. 올해는 어떻게 될지 모르죠. 올해는 수익이 훨씬 더 많이 날 수도 있고 내년에는 수익이 훨씬 더 또 많이 날 수도 있지만 문제는 이제 작년만 봤을 때는 어떤 주가의 상승률이 굉장히 높고 앞으로 이제 3월달, 6월달, 9월달, 12월달 이제 분기별로 실적이 나올 것인데 과연 이 높은 주가에 대한 기대치를 충족할 것이냐라는 어떤 시장의 어떤 경계심과 그리고 시장의 지금 관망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어느 정도 영향을 받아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테슬라가 조정을 1등 주식이 조정을 받게 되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부품이죠. 이제 2차 전지 같은 경우에는 LG화학과 삼성 SDI가 있는 상황인데요. 당연히 여러분 테슬라가 조정을 받으면 LG화학이라든지 삼성 SDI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경계심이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자, 문제는 이겁니다, 여러분. 기본적으로 우리가 2차 전지에 대한 어떤 투자 관점은 당장의 수익률보다는 미래에 대한 성장성 그리고 기대심을 가지고 투자를 하는 건데 이러한 투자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공격적인 포트폴리오라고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왜냐하면 배당 수익률 자체도 거의 이제 많이 떨어지는 상황이고요. 사실은 뭐 테슬라 같은 경우에 배당이 거의 없는 수준이죠.
그리고 LG화학이나 삼성 SDI 같은 경우에도 배당이 거의 뭐 그렇게 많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당장의 매출이나 실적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지금 높게 형성된 주가는 이제 당장의 같은 경우에는 뭐 우리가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죠. 이제 앞으로 미래는 얼마나 실적을 낼지 지켜봐야 되는 상황인데, 문제는 이제 기대심으로 형성됐던 주가는 어떻게 되냐면요. 기대심으로 또 변동성이 엄청나게 커집니다. 뭐가 좀 좋다고 하면 주가가 폭등했다가 뭐가 또 좀 안 좋을 수도 있는데 하면 주가가 막 확 하락을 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속칭 재밌는 말로 야수의 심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공격적이게 주식을 투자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죠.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야수적인 면보다는 좀 안정적인 면을 굉장히 선호하는 편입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투자 같은 경우에는 항상 마인드 자체가 이런 거죠. 손실을 안 보면 결국은 수익이 난다. 약간 이런 마인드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수치로만 살펴보면요. LG화학 같은 경우에 매출이 한 30조가 되고요. 영업이익이 한 2조 5천억 정도 되는데 지금 시가총액이 한 63조 정도가 됩니다. 지금 사실은 영업이익 대비 시가총액 비율이 그러면 한 30배 정도 수준이 되는 거죠. 제가 봤을 때 LG화학의 주가 자체는 굉장히 지금 상황에서 어느 정도 적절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워낙에 성장성이 있는 그리고 업종이고 산업이기 때문에 2차 전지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제 성장성이 있죠. 그래서 아마 PER가 만약에 한 20 정도까지 떨어지면 또 굉장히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LG화학이 여기서 더 떨어지면 투자 자금이 굉장히 몰릴 수 있는 상황이고요. 삼성 SDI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출이 한 11조입니다. LG화학에 비해서는 뭐 한 3분의 1 수준이죠. 뭐 LG화학 같은 경우는 근데 또 여러분 참고하셔야 되는데 2차 전지가 다가 아니고요. 석유화학 분야도 매출이 굉장히 많이 차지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이제 삼성 SDI 같은 영업이익이 한 7,500억 정도 나오는데 시가총액이 한 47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굉장히 높은 상황이죠. 영업이익 대비 시가총액이 한 47조 정도 되니까요. 뭐 거의 뭐 한 굉장히 높은 수준입니다. 한 PER로 쳤을 때는 거의 뭐 50, 50, 60, 60 정도 되겠네요. 그러니까 사실은 LG화학이나 삼성 SDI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의 매출이나 그러니까 영업이익 대비 어떤 주식의 가격이 굉장히 높게 형성이 돼 있는 상황이고요. 이 높게 형성이 되어 있는 이유는 앞으로의 성장성, 이 산업, 2차 전지에 대한 성장성 때문에 주가가 많이 이제 높게 형성이 돼 있는 상황인데요. 문제는 여러분 이 주식을 투자할 때 주식이 전망이 좋느냐 안 좋느냐라고 우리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여러분 좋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주식을 앞으로 투자를 해야 되냐 안 해야 되냐 이렇게 말씀을 하면 투자를 하면 좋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또 변동성이 크냐 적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을 때 변동성이 굉장히 클 수가 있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한마디로 투자를 하면 굉장히 뭐랄까 이제 보통 이제 일반 투자자들이 접근을 했을 때는 등락폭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굉장히 뭐랄까 위험 관리를 하면서 자기에게 이러한 위험이 어느 정도 노출이 되고 이러한 위험 관리를 충분히 관리할 수 있는 수준으로 포트폴리오를 짜서 적절한 비율로 투자하는 것은 매우 바람직하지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뭐 1억을 갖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여기에서 뭐 50% 거기에다가 지금 시점에서 뭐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해버리면 물론 결국은 나중엔 오르겠지만 마음고생은 당장에 뭐 최근에 한 뭐 6개월이나 1년 정도의 마음고생은 엄청나게 클 수 있다라는 점을 항상 염두에 두시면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2차 전지에 대한 비전과 뭐 미래 그리고 뭐 그에 대한 어떤 다양한 산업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이제 소개를 계속해서 해드릴 예정이고요. 당장에 이제 주가만 봤을 때는 우리가 이제 수치로 봤을 때 제일 객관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러한 관점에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2차 전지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굉장히 주가가 높게 형성돼 되어 있고 그로 인해서 변동성이 굉장히 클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위험 관리가 굉장히 필요하고 위험 관리를 하지 않았을 시에 마음고생을 굉장히 크게 할 수 있다. 이러한 관점으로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관점 투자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